자, 반갑습니다. 김기자입니다. 자, 오늘 28일 3시 50분 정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주주 여러분들께서 이 차트에 대한 흐름, 그리고 휴림로봇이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이유, 고점에서 물려셨던 분들, 지금이라도 이 매도 생각하시는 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지금 타이밍에서 굉장히 중요한 대응 전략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휴림로봇은 장중에 이 5,000원 초반대 중심으로 이 등락을 방목하면서 최근 이 급등 이후에 만들어졌던 이 눌림목 구간에서 탈출하려고 하는 시도를 하고 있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차트만 보면은 이 10월부터 11월 초 이 강한 강세를 보여줬고, 그 이후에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이 세력들이 물량을 정리하고 다시 한번 아래에서 재매집하는 이 전형적인 패턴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 5일선과 21선에 대한 부분까지 매수세와 이 매도세가 치열하게 충돌하고 있는데, 이러한 모습은 이 보통 단기 방향성을 전환하는 자주 나오는 흐름입니다. 자, 수급을 보시면 최근 이 외인 같은 경우 뚜렷한 매수세를 보여주다가 3거래일 연속 물량을 던지고 있는 모습이 나와줬습니다. 하지만 기관과 금융투자, 자, 그리고 기타 범인이 뭐합니까? 자, 매수세로 다시 한번 들어와주고 있고, 강한 상승세를 준비하려고 하는 뚜렷한 모습이 나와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시점에서 매도하시는 게 아니라 지금 이러한 상승분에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잘 하셔야 된다. 지금 다시 한번 상승 추세로 이어질 건데, 그 시점에서 과거에 이 추격 매수했던 여러분들 어떻게 되겠습니까? 윗구간에서 추격 매수 하시니까 지금 단기적인 고점에서 뭐하고 있다? 손실나고 계신다. 지금이라도 매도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만큼 걱정과 고민거리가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휴림로봇이 뭡니까? 작전주라는 이야기들이 많이 나와주고 있고, 이 상승 기대감이 뭐 때문에 올라갔습니까? 이 SK가 이 휴림로봇을 인수를 하니 마니라는 찌라시 때문에 다시 한번 기대감 때문에 올랐고, 과거에서도 똑같죠. 과거에서도 이 상승분이 있었던 이유가 뭐죠? 삼성전자가 인수를 한다라는 찌라시. 하지만 인수를 안 했고, 지금 이 시점에서도 인수설은 거짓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고점 대비 이 저항을 맞으면 지지가 형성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면, 자, 보시면 뚫어버리니 어떻게 되겠습니까? 상승이 있었고 그 부분에서 저항을 맞으니 조정 구간 오다가, 자, 상승을 하고 다시 한번 조정 구간.
저항을 맞으면 지지 형성이 되는 부분이 있다. 지금 이 시점에서도 똑같은 이 반에 대한 이 반타작했던 이 물량들을 소화시키고 그 부분을 저항을 맞는 그런 시점이 있습니다. 현재 6% 정도 올라가곤 있겠지만 이 과거에 있는 매물대, 이 매물대에 대한 부분이 저항을 맞고 다시 한번 윗꼬리가 말리는 그런 시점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봤을 때 지금 거래량이 낮아지고 있다 보니 지금 현 시점 뭡니까? 세력들의 이탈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시점에서 매도 생각하시는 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다시 한번 제가 이 소통방 안에서 여러분들과 같이 이 실시간 대응해드리면서 자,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 여러분들한테 대응 전략 짜드리고 실시간 타점까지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댓글창에 이렇게 써보시죠. 자, 이 구간 다시 한번 기회 왔다. 기회 한번 잡아보자. 기회라고 두 글자 꾹꾹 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휴림로봇은 10월부터 11월 사이에 뭐가 있었습니까? 투자 경고 지정이라는 이력이 있었기 때문에 당시에 이 신용과 이 미수가 사용 제한되면서 주가가 엄청나게 흔들렸죠. 자, 이러한 구간에서 공매도 세력들이 개입을 해서 변동성을 키우면서 개인의 이 손절 그리고 투매를 유도하기 좋기 때문에 실제로 장 초반에 밀고 종가에 끌어올리는 등 전형적인 단기 공매도 패턴이 나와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최근 며칠간 거래를 보시면 오전에 한번 눌러놓고 오후에 다시 한번 회수하는 모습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공매도와 단타 세력들이 짧게 흔들고 빠지는 흔한 흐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흐름이다. 자, 시장 분위기도 굉장히 중요하죠. 자, 지금 글로벌 기술주 분위기는 이 엔비디아 실적 발표 이슈가 핵심이죠. 젠슨황 실적 발표 이후 주가가 7% 급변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피터빌 지분 매도 같은 이 변수도 있었겠지만 실적 내용 자체는 결국 이 AI 수요 여전히 견조하다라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이러한 흐름에서 AI 관련주도 그리고 로봇 관련주 다시 한번 자금이 유입되는 계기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휴림 로봇에 대해, 자, 이 휴림 로봇에 대한 부분에서 외부 모멘텀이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지금 이 휴림 로봇은 급등 이후에 조정 구간은 거의 마무리가 되고 있는 상태고, 외국인과 이 기관이 강한 매집 흔적 그리고 시장에 AI 기대감이라는 고려를 한다면 한 번 더 상승 부분을 노려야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고점에서 물려서 아, 지금 이때 팔았어야 되는데 못 팔아서 손실나고 계신 분들, 지금 이 단기 조정 안에서 반등해주고 있는 모습에서 아, 지금이라도 매도해야 되는가? 지금 수익 챙기려면 지금이라도 본전 찾으려면 매도해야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럴 필요가 없다. 지금 다시 한번 상승했을 때 그때 고점에서 여러분들이 매도 타이밍 잡으셔야 된다. 지금 구간에서는 절대 매도하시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올라갔을 때 그때 고점에서 매도하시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평단가에 대한 부분이 낮아졌을 때 이 영원한 상승이 없고 그리고 영원한 하락은 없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자, 상승이 있었다면 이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 이 변동성 안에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해야 됩니다. 지금이라도 신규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 고점에서 물려서 아, 나 이때 매도했어야 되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지금 대응 전략 짜셔야 된다. 자, 손실이 안 나려면 지금 구간이 굉장히 중요하다. 전략적으로 여러분들이 움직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제가 이 소통방 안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온 지가 좀 됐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휴림 로봇에 대한 부분에서 타점과 대응 전략 짜드리고 있고, 비중 이때 11월 5일입니다. 매도가 7,500원 이하 비중 30%, 과거 매물대까지 급속도로 상승이 나왔는데 보유하신 계신 분들은 자, 비중 살짝 덜어놓고 최근 코스피와 코스닥의 흐름 자체가 불안정하기 때문에 일단 분할 매도 진행하겠습니다. 7,500원의 가격까지 비중까지 여러분들한테 정확히 얼마 원에 매수하자, 매도하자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여러분들이 소통방 들어오시거나 혹시 문자라도 타점 받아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 자, 위에 8822-2776번으로 휴림 로봇의 휴림이라고 딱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정확히 얼마 원에 매수하자, 얼마 원에 매도하자 타점 공유해드릴 거고요. 실시간 대응까지 여러분들한테 24시간 소통방 안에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겁니다. 자, 재료라든지 이 방향성 그리고 수급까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위에 번호로 휴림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연락드려보도록 하고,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는 시점이니까 여러분들은 꼭 한 번씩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소통방까지 입장 원하신다 라고 하시는 분들 휴림로봇 옆에다가 입장까지 써주시면 제가 바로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 기자님, 근데 저는 소통방 입장 어려운데 타점만 받아보고 싶습니다. 실시간 대응 전략 받아보고 싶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 문자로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연락드리니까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제가 지금 보시면 9월 30일 날, 9월 30일이 언제죠? 이때죠. 자, 마이너스 2.4% 종가 마무리하고 하락 추세로 이어졌을 때, 자, 과거의 거래량 보고 세력들의 패턴 분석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뭐 했습니까? 매수 타점 공유해드렸죠. 자, 보시면, 자, 3,200원 하락 돌파 시에 개인들의 패닉 셀이 나온다. 눌림목 줄 때 빠르게 매수해서 수익 크게 봐야 됩니다. 3,200원 매수하세요 라고 분할 매수 타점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타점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 8822-2776번으로 휴림로봇의 휴림이라고 두 글자 딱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편하게들 경험해 보시고 손실은 안 나게끔 만들어 드리고 수익은 최대 보실 수 있는 타점과 대응 전략 짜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경고 종목에서 주의 종목으로 내려왔습니다. 자, 그러면 주의 종목일 때 뭐가 가능합니까? 공매도 그리고 신용과 미수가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누가 매도를 했습니까? 한투, 그리고 메릴린치, JP모건, 그리고 KB증권, 한국거래소와 메이지증권 자체에 대해서 매도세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매수세는 누가 있습니까? 신한투자, 모건스탠리, 골드, UBS. 근데 이 한투에 대한 부분은 누가 많이 이용합니까? 공매도 세력들. 지금 이 하방 압력을 주면서 주의 종목에서 공매도 대차잔고를 키워가면서 공매도를 쳤구나. 그런 부분에서 수익을 보고 다시 한번 수익을 봤으면 고점에서 만약에 10만원 이상 공매도를 쳤습니다. 자, 아래 구간에서 7만원까지 내려갔으면 자, 수익은 얼마입니까? 3만원. 그러면 현물 매수세로 갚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때 현물 매수세가 나와주면서 숏 커버링이 나와주면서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신용 물량과 미수 물량까지 나와준다면 이 상승분 이어갈 수가 있다. 그러면 이 과거에 있는 매물대까지 와줄 수는 있습니다. 자, 7,000원 목표가로 제가 잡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때까지는 올라가 줄 순 있는데, 자, 거래량 또한 동반돼야 된다. 요러한 거래량이 쳐진다면 저항선 뚫어버리고 상승할 수 있다. 하지만 거래량이 이만큼밖에 안 나온다. 그러면 저항 맞고 다시 한번 횡보할 수 있다. 이 횡보 기간에서 자, 여러분들 변동성 안에서 또 한번 여러분들과 대응 전략 짜드릴 거고, 비중 관리하시면서 평단가에 대한 부분까지 여러분들한테 맞춰서 얼마원 얼마원까지 여러분들 타점 목표가까지 정확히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 지금이라도 들어가도 되나 걱정과 고민거리가 많으신 분들 연락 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수익 낼 수 있게 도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822-2776번 휴림로봇의 휴림이라고 딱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시장에 대한 부분도 조정을 받고 이 코스닥만 조금 반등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 전체에 대한 흐름 자체 회복세를 보여주려고 하는 모습이고, 12월 달에 이제 시작되면 금리 인하 그리고 AI에 대한 자, 거품 논란이 많이 사라지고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까지 발표가 된다면 너무나도 상승 추세 이어갈 수 있다. 하지만 상승하는 부분에서 이 변동성 대비해보자, 대응해보자. 저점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 타점 잡아드리고 고점에서 타점 잡아드릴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한 번씩 연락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이 11월 달이 되고 나서 10만 구독자가 됐습니다. 너무나도 감사드리면서 많은 관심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크나큰 선물 준비해드렸습니다. 지금 이 시장 전체에 대한 분위기와 이 AI 거품론이 나와주면서 수급이 어디로 쏠렸는지, 그리고 이 수급이 뭡니까? 돈이죠. 돈이 어디로 가고 이 방향성이 어디로 가고 주가에 대한 상승분이 어디로 올라가는지, 세력들이 어디에 대한 부분에서 매집을 하는지, 이 매집주도 종목 하나에서 두 개 정도 여러분들 단타성으로 수익 볼 수 있게끔 선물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 매집주 어떤 거냐면, 자, 사실 제가 시장을 보면서 수개월 동안 추적해온 이 매집 패턴 종목들을 몇 개가 있는데, 이번에 이 중에서도 변동성 그리고 수급 쏠림 구조까지 완전히 갖추고 있는 종목을 두 개, 자, 여러분들한테 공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왜 이러한 이벤트를 하느냐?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꾸준히 보셨다면 아시겠지만 저는 항상 이 매집의 흐름, 이 세력들의 동선 그리고 수급의 방향 기반으로 이 실적적인 이 분석을 들어왔고, 실제로 이 원리를 제대로 이해하고 적용하시는 분들 시장에서 훨씬 더 안정적인 결과를 낸다라는 걸 저는 매일 확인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단순히 종목 하나 알려드리는 것을 넘어서 여러분들이 직접 아, 이게 매집 패턴이구나, 이 세력들이 물량을 이렇게 모으는구나, 이 신호가 왜 중요하는구나 몸으로 느낄 수 있도록 실제 사례를 두 개 준비해놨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돼 있느냐, 거래량 동반되면서 상승과 이 조정 구간에 있을 때 개인 여러분들이 이 고점에 달라붙는다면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주가를 누른다, 하방 압력을 주면서, 자, 거래량 또한 동반되는 이유가 매집하면서 추가적인 차익 실현을 하고 다시 한번 거래량 동반되면서 큰 슈팅이 나오는 이 매집주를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이 시장이 되게 이 혼란스럽고 이 뉴스나 이슈가 따라다니면서 휘둘리기 쉬운 장인데, 이런 시기일수록 본질적인 흐름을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요즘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도대체 이 돈이 어디서 돌고 있는지, 누가 물량을 쓸어 담고 있는지, 그리고 차트에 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 것들이 이번에 제가 공개할 종목들이 이번 요소에 그대로 보여줄 수 있는 교과서급 종목들입니다. 자, 변동성과 유동성, 세력들이 이 매집하는 타이밍까지 딱 맞아떨어지는 상황이라는 걸 보시면 이 매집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이렇게 확실할 수 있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 시점에서 제가 도움 드리면서 저점의 매수의 타이밍, 그리고 고점으로 갔을 때 매도 타이밍 잡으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보고 이 종목에 대해서 최소 500%에서 최대 800%까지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 시장 안에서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리려고 꾸준히 매집하는 과정, 그리고 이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대해서 보고 판단하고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하루에 한두 개 정도 무료로 증정하려고 합니다. 자, 한 달에서 2개월 내에 목표 수익률 500%, 800% 정도 보장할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거고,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러한 종목들을 한번 받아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 8822-2776번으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알려드리면서 소통방에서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소통방 안에서 여러분들한테 하루에 한 번씩 이런 식으로 차트 만들어서 이때는 19%, 이때는 26% 수익률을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한 달에서 두 달 내에 500%에서 최대 800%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니까 한 번씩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 소통방 안에서 다 알려드리고 시장의 분위기, 그리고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시장에 대한 흐름, 이 재료라든지 이슈라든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소통방도 한 번씩 들어오셔서 수익 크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소통방 입장 방법은, 자, 매집주와 플러스 옆에다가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 소통방 링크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한테 이 10만 구독자가 된 이상 여러분들한테 너무나도 너무나도 감사드리니까, 선물 드리니까 한 번씩 선물 받아가셔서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8822-2776번 매집이라고 보내주시고 옆에다가 소통방까지 입장 원하신다, 입장까지 써주시면 편하게들 들어오셔서 돈 받으셨으면 좋겠고 경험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종목들과 수익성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씩 도움 받으셔서 큰 수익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매집주 또한 이 받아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8822-2776번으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시고 소통방 입장까지 원하신다, 입장까지 써주시면 제가 소통방 링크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선물 많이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익 크게 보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리고 있는 채널이다 보니까 꼭 한 번씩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